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G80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서 또 럭셔리 모델이랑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1,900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2,300만 원대로 총 7대의 관리 잘 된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네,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전액 할부, 대차, 폐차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중고차 관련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탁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맡겨만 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집 앞까지 탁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전부 다 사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G80 모델이고요. 3.3 GDI AWD 럭셔리 모델 되겠습니다. 18년식입니다. 17년 7월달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키로수는 92,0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금액 1,960만원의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전에 성능점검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양쪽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예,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누수 불량되는 부분 없습니다. 특이사항란 양 쿼터 도장, 양 뒷도어 도장, 보험 정비 이력이 있습니다라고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네, 차량 번호 굉장히 좋습니다. 네, 3.3 휘발유 모델이고요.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되어 있습니다. 92,000, 네, 82km 실키로수이고요. 네, 전반적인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좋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전동식 틸트 되어 있습니다. 네, 차간거리 유지 보조 시스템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네, 통풍 시트 양쪽 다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다 되어 있고요. 주차 앞에 센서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랑 또 스마트 센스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선 이탈, 네, 그리고 전자 파킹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뒷자리 2열, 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코일 매트 깔끔하게 깔아주셨고요. 예, 타이어는 확인을 해보고 저희가 싸고 좋은 카에서 예, 트레드 좋은 걸로 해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까지 깨끗합니다. 18년식에 92,000km, 예, 1,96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럭셔리 모델이고요. 19년식 18년 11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키로수는 67,000km 정도 운행을 했고요. 네, 1월 22일 날 입고된 차량입니다. 네, 금액은 2,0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별도로 없고요. 네, 사이드 실 패널 교환이랑 front fender 한 군데 교환 들어갔습니다. 외판부기 때문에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네, 미세누유 누수 불량되는 부분 없습니다. 딱히 특이사항도 없고요. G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외판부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신형 번호판 되어 있고요. 네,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엔진룸 깨끗합니다. 네, 실내 공간 아주 깔끔하고요. 옵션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럭셔리 모델 통풍 다 되어 있고요. 네, 핸들 열선, 열선 시트 다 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핸들 열선, 네, 조수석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메모리에 전동식 틸트 다 되어 있고요. 네, 스마트 센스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뒷자리 시트 상태 깔끔하고요. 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네, 뒷자리에서도 오디오나 또 DMB 편의사항들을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입니다. 네, 스마트 센스 다 되어 있고요. 네, 싸제로 헤드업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네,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깔끔합니다. 네, 67,000km, 키로수 굉장히 좋습니다. 금액 2,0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럭셔리 모델이고요. 네, 17년식에 82,000km 정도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금액은 2,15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여성 운전자가 운행을 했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자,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별도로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누수 불량되는 부분도 없습니다. 따로 예, 특이사항란 없고요. 검정 바디입니다. 네, 외판부 모습 깔끔하고요. 실내 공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뒷자리 2열도 아주 좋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블랙박스, 뭐 통풍 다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네, 순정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네, walk-in, 엔진룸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휠 상태 좋습니다. 17년식에 82,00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2,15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네, 이번에는 프리미엄 럭셔리 사륜 모델입니다. 18년식이고요. 네, 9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또 360도 카메라랑 헤드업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금액은 2,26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요. 예, 중요하지 않습니다. 차량 현 상태의 컨디션이 중요하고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누수 불량되는 부분 없습니다. 네, 내 차 피해는 4회에 걸쳐서 242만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저 쿼터 패널 부분 도장이 있습니다라고 고지를 해드리는 겁니다. 1월 13일 날 입고된 차량이고요. 신형 번호판의 검정 바디입니다. 네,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고요. 네, 키로수도 좋습니다. 실내 공간 아주 깔끔하고요. 네, 360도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전동식 틸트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상태 2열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네, 전자 파킹이랑 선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네, 360도 카메라입니다. 네, 시트 상태라던가 전반적인 실내 공간 아주 깔끔합니다. 네, 내비게이션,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헤드업까지. 네, 18년식에 9만 킬로 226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네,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18년식에 6만 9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검정 바디입니다. 네, 금액은 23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별도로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없습니다. 미세누유 누수 불량되는 부분 없고요. 네, 특이사항란 보험 이력이 5회 정도 있는데요. 376만 원입니다. 5회에 걸쳐서 376만 원이기 때문에 예, 짜잘한 접촉사고의 보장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횡다 탈부착, 운쿼터 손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확인을 해보고 예, 심할 경우에는 저희가 손을 다 봐드리기 때문에 차 컨디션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8년식에 69,000km, 키로수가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 네, 검정 바디고요. 실내 공간 아주 예, 깔끔합니다. 짧은 키로수기 때문에 예, 그만큼 사용감이 없겠죠. 네, 헤드업 되어 있고요. 네, 통풍 시트, 또 조그 셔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네, 360도 카메라 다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네, 뒷자리이고요. 네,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예, 엔진룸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 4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확인을 하고 안 좋으면 저희가 또 타이어 예, 트레드 좋은 걸로 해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8년식에 69,000km 2390만원에 1인 신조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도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18년식에 91,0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네, 금액은 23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그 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누수 불량되는 부분 없습니다. 네, 딱히 특이사항도 없고요. 검정 바디입니다. 신형번호판 되어 있고요. 네, 외판부 모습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실내 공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센스 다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들어갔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에 네, 통풍에 360도 카메라 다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예, surround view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되어 있고요. 네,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 전자 파킹 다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확인을 해보고 예, 안 좋으면 저희가 예, 트레도 좋은 걸로 해서 교체를 해드릴 거고요. 네, 18년식에 91,000km 2,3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19년식에 76,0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금액은 2,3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쥐색 컬러가 되겠고요. 네, 성능 점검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은 있었던 차량입니다. 두 군데 단순 판금 들어갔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누수 불량되는 부분 없고요. 양 쿼터 도장, 조 뒷도어 도장 수리 있었습니다. 라고 고지를 해드리는 겁니다. 신형번호판 되어 있습니다. 네, 휠은 살짝 변두리 부분이 까짐이 있는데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네, 엔진룸 깨끗합니다. 실내 공간 베이지 시트입니다. 네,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360도 카메라랑 surround view 다 되어 있습니다. 네, 화이트 계열의 시트여서 굉장히 차량 실내 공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식 틸트 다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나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자율 주행 다 되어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 네, 뒷자리 열선이랑 후측 sunblind 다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네, 전동 트렁크까지, 네, 옵션 굉장히 좋습니다. 19년식이 76,000km 2,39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리프팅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당일 탁송, 전액 할부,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 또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견적 문의 많이 주시고요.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굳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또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네, 저희 수원 대규모 중고차 매매 상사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트럭까지 총 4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그만큼 조금이나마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꼭 한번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365일 연중 무휴니까요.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겠고요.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해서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오시기 전 하루 전에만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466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